안녕하세요. 아직은 무더운 여름 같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살짝 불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부 친구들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지난주 청년부를 끝으로 교육부 여름 행사가 은혜 가운데 마쳐졌습니다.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여름 행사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우리 한번 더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하심과 주의 은혜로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여러분 정말 그러십니까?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백성들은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향해 크게 외쳐라. 주의 백성들은 손뼉을 치며.
오늘은 교육부를 총괄하고 계시는 교육부 총무 이경희 권사님을 모시고 여름 행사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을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름 행사를 진행하면서 가장 은혜로웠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먼저는 코로나 상황에 있어서 어, 여름 행사를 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 은혜로 하게 하심에 너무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치부부터 청년부까지 많은 인원이 참석을 하였고요. 또한 새로운 친구들을 적극적으로 전도하여서 여름 행사에 참석하게 했습니다. 특별히 중고등부 고삼 아이들은 많은 친구들을 전도하여서 같이 함께 여름 행사를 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들이 짧은 기간이나마 바자회를 준비하여서 여름 행사 찬조금에 보탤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적극적으로 참석하여 주셨어요. 그것 또한 감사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각 부서를 막론하고 우리 학생들이 악기로 찬양으로 함께 협력하여 주심에 봉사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반면에 조금 아쉬웠거나 개선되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물론 우리 선생님들과 교육부 임원들이 미리 준비하기는 했지만 다음 겨울 행사에는 더욱더 미리 준비하여서 계획하여서 저희들이 실수 없이 하고요. 그 다음에는 더욱더 기도를 많이 해야겠다, 기도를 준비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하반기 교육부 계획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하반기에는, 상반기에는 저희 선생님들이 먼저 주기도문에 대해서 배웠어요. 근데 하반기에는 사도신경과 하나님이 빚으시는 성품이라는 제목으로 더욱더 공부에 매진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선생님들이 이제 힘을 내어서 교사로서 잘 봉사하기 위해 저희 교육부 행사로 교사 단합대회를 시월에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외부 강사 목사님을 초청하여서 저희 아이들에게 동기부여의 기회를 주고 저희 또 아이들에게는 어, 꿈과 비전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교육부 총무 이경희 권사님과 함께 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초등부는 지난 수해로 수리 중에 있습니다. 불편한 가운데서도 예배를 드리는 유초등부 친구들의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믿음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자, 그분 장마 때문에 물이 가득 차가지고 계속 그 예배하는 자리가 바뀌어서 불편해요.
그리고 계속 자리가 바뀌다 보니까 혼란스럽기도 하고 계속 자리가 바뀌니까 불편해요.
어, 빨리 복구가 되어서 정상적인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도 지하에서 예배 드려서 인원은 많은데 아직 저희 예배당이 아직 복구가 아직 안 된 상태여서 다음 주에는 꼭 복구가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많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유치부는 조순덕 권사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청년부를 끝으로 교육부 여름 행사는 마쳐졌지만 우리 친구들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통해 배운 말씀대로 매일 승리하는 삶을 살길 기도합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